아빠를 만나러 왔습니다. 아빠!
옷이 다 깨져버리고,
멋이지 멋. 멋쟁이지?
그걸 뭐야. 나이가 30살인데, 31살이 되네.
나이가 서른.
고배.
그래.
고배가,
멋있지? 아빠 요 정도는 찢어진 것도 아니야 요즘. 왜 밖에 나와서 마중하고 있었어?
아니, 일하고,
이랬다? 나 올까봐 마중하고 있었던 거지.
고금쟁이, 이제 금방 빵꾸 하나 떼오고, 오늘 얼굴이가 살이 그래 많이 졌어.
얼굴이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되고 달덩이가 됐어. 밥 먹자. 밥 먹자! 어떻게 이빨 치료는 끝났어 그럼?
이빨 했잖아.
그럼 어떻게 오늘 한잔 할 수 있는 거야?
금으로 떼었잖아. 아유, 아빠 술 먹으면 안 돼. 아빠 술 끊어야 돼.
한 잔 먹어야지.
한잔 할까? 아니야? 안 하게?
이놈의 딸내미 오면 안 돼.
송어에 한잔 할까?
아직 그냥 아직.
그리고 30일 날 오라고.
아우, 목이야.
30일 날 왜? 아, 그거에? 추석에? 추석에 와야지.
1일 날이 추석이 아니야.
몰라? 1일이 추석이야?
1일이 추석이야.
10월 1, 2, 3, 4가 빨간 날인데 지금?
저기다 15.
1일 추석이야?
응.
30일 날 내려갈 거야 그럼? 그 전에 내려오든 할게.
그 전에 내려와. 한가 일 없으면.
그러니까. 요즘 뭐 안 잡으면 되지.
돈을 많이 벌었어.
나야 뭐. 꽉 절렸지 뭐.
주책을 떨지 마. 요번에 가가지고는. 아주 내가 추석 무슨 날만 되면 내가 겁이 질질 나 아주 그냥. 아유. 아우, 뭐가 저. 아우. 아우. 내가 평생을 살면서 한 번도 그냥 무사히 지나간 적이 없어. 아주 내가.
여기 아빠 땀나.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한갑날 울은 사람이야.
땀네.
내가 생전 울지, 내가 여태까지 울지를 않은 사람인데 내 한갑날 울은 사람이야.
참, 추석 때 또 생일이야, 이야.
어? 맞네. 우리 생일 축하해야지 또.
내가 한갑날 울은 사람이야. 처음으로.
생일 축하를 제대로 받았네. 생일빵을 제대로 맞았네.
정말 60년 생일빵에 울은 사람이야.
그치? <laughs>
감동을 해서 울은 게 아니라 세상에 아우 충격을 받아가 이렇게 하면 안 돼.
여기다가 충격과 공포로.
충격에 의해서 울었지.
우리 소고기 먹으러 갈까?
뭔 소고기야.
거기 농협에?
코로나가 보들보들한데
알아. 코로나가 아니라 코로나거든요?
맨날 코로야 코로.
내가 아직도 기억. 아빠가 어떻게 딸내미 왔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코로나 걸렸어 안 걸렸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 문 팍 열더니 코로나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너무한 거 아니야?
요는 사람들이 안 온다니까.
안 와?
아니, 서울서
뭐? 조용히 해.
오면 그걸 하잖아.
근데
아, 이 여자는 그 여자하고 똑같아. 그 이름 뭐야?
그 아줌마.
중국 여자.
중국 여자?
진아 엄마.
진아 엄마가 누가? <gasps>
생김새도 똑같고, 몸뚱이도 똑같고,
뭉땡이는 달라졌지. 이건 뭐야?
똑같아.
이거 다 벗겨져, 아빠?
응?
용접했어?
아니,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 땡. 갑자기 이제 진아 엄마로 그래도 많이 이렇게 내려갔네? 원래 뭐였지? 그 아저씨였잖아. 기억 안 나? 아, 누구지? 왜 기억이 안 나지? 근데 지금은 그런 이미지가 1도 없어. 확실히 사람이 살을 빼야 돼. 아, 뭐지? 그 아저씨가? 아빠 친구야?
아니 나이가 많지.
아, 나이 많아?
응. 아빠가 그냥 많지.
아니, 말아봤자 내하고 친구지.
뭐, 아빠는 다 친구야.
아래로는 친구 없고 위로 한 30까지는 케어 다 하지.
응, 위로는 다 친구야? 아빠는 나이가 몇이야, 그래서?
내가 다 이겼지, 다. 다 이겼네. 지금은 힘이 없어가지고 그렇지만.
힘이 없는 거 맞아? 확실해?
없어요. 니네 아빠 파이팅이 넘쳐가지고
없애야 돼? 지금도 힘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내가 옛날에 얘기했잖아. 장독 다 깨고.
그래. 또라이.
또라이는 왜 또라이야. 내가 다 주고 돈 주고 샀는데.
뭐를?
돈을 그전에 단지 그걸 장석단지 30만 원 주고 1,050만 원 주고 샀는데
그랬다고 왜 다 그걸 깨다시냐? 아이고.
못 포함이 아니고.
못 퍼가게 해도 그렇지. 아무리 자기가 사도 그렇지. 그지? 아니, 얘 뭐 돈을 줬든 어쨌든 간에 자식이 엄마한테 돈 줬다고 해. 그걸 다 깨먹으시면 되냐?
그건
아!
아니, 저
내가 샀다고.
뭐야? 뭔 말이야?
그냥 자기가 먹겠다고 샀대. 돈을 주고. 근데 못 퍼가게 했대.
아.
내 만날 해 먹고 있으니까.
친구들하고 맨날 술 먹고 술 먹는다고 그걸 뭐 매운탕 먹는다 뭐 먹는다 그러고 퍼가니까 이제 엄마가 나 같아도 못 퍼가게 해야지. 맨날 그거 퍼가지고 친구들하고 술 먹고 매운탕 끓여 먹고 누가 좋아하니?
응. 그치. 왜 이렇게 자주 퍼가냐.
아유, 참, 그랬더니 승질 난다고 그걸 다 깨바셨대.
작작 퍼가라 했더니.
아우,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 날 보고.
아유, 아유, 뭘 그런데야. 아유,
그냥 그랬다고요. 양떼목장이네, 양떼목장.
우리 가다 보니 그 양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
그래. 우리는 왜 저런 데 안 가?
근데 가가지고 놀래.
양도 보고.
필요 없다. 그 양 차라리 염소 보는 게 낫지.
아! 염소 지겨워!
지겨워, 지겨워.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
그래도 아빠는 그 매야가 보고 싶은가 봐. 매야가 정이 들어가지고.
그래. 보고 싶어?
아유,
아니 뭐이가 보고 싶어.
보고 싶지?
저녁마다 그거를 데리고 와가지고 저기다 놓고 나한테 구박을 있는 대로 받고 오줌 싸고.
젖 먹이고 뭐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 그거 올리려고 막 영상 찾아보는데 아빠가 막 껴안고 막 젖을 막 먹이고 있는 거야.
그 뭐하러 올려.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
대답해. 대답을 못하네. 이건 대답을 들어야겠어.
염소가 좋지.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이,
<laughs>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빨리 대답해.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 아! <laughs> 엄마가 찍어줘. 응. 아빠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이 몰라.
아니, 염소. 아빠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염소가 좋냐고, 내가 좋냐고.
아이, 나는 그 얘기를 못해.
아니, 해봐.
안 해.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안 해!
염소. <laughs>
뭘 얘기해, 뭔지라고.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이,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 빨리. 아, 잘못했어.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이, 나, 이거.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대답해.
이 나이타가 어디로 갔네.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이, 몰라, 몰라.
내가 좋지.
그래, 그렇다네.
내가 좋지. 아빠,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이만한,
아빠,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아주 피곤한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염소가 좋아. 염소가 좋아, 내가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걸어가는 걸어가는.
염소가 좋아, 내가 좋아. 염소. 내가 좋지? 피곤한 스타일이래. 너무해.